정신없는 아침, 졸린 업무 시간, 에너지가 필요한 순간에 호흡이 답답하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한 때, 마음의 안정이나 집중력이 필요한 순간에도 우리의 몸과 마음엔 에너지의 균형이 필요합니다.
그럴 땐 차크라 아로마 roll-on! 기분에 따라 7가지 아로마를 선택해 쓱 발라주기만 하면 차크라 아로마 오일은 100% 천연 에센셜 오일, 100% 천연 캐리어 오일, 100% 천연 황산화제만 사용한 자연주의 아로마 테라피 제품이고 피부와 가장 가까운 골든 호호바 오일을 캐리어로 사용해서 영양소가 풍부하고 발림성이 좋지. 피부 저자극 테스트 통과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. 언제 어디서나 향기로운 아로마 테라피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의 힐링을. 무니스튜디오 차크라 아로마 roll-on.